지금 이 카니발이 완성이 됐는데, 네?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실형 차박 시스템을 좀 더 갖추려면 말씀드렸다시피 일 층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생활을 하시고 잠은 이 층에 주무시려고 하시고 수작업으로 거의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떠한 사항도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개방을 하면 네, 맞출 수 있다.
아이고, 오셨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또 그 차주분들의 취향에 맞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요즘에 카니발 에스유브이 차량 해달라는 문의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서 저도 걱정했는데.
예, 예. 많아요. 보통 차, 카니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차가 없는 상태에서 구입해서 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맞아요.
카니발은 자기가 타시던 차, 그리고 같이 이제 오토운전 하시던 분들이 자기 차를 가지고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 실속 있게 만들려고 노력해 봤습니다.
것 같아요. 고민 많이 하셨겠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가보시죠.
예.
아, 여러분들 지금 카니발 차량이 멋진 캠핑카로 지금 제작이 됐습니다. 대표님, 지금 이 카니발이 완성이 됐는데 한번 구경시켜줘도 될까요?
예, 예. 카니발 차량은 사실 영상에서 나가기는 처음입니다. 저도 좀 두근두근해요.
그렇죠.
두근두근하니까 한번 문 열어가지고 한번 그냥 기본형으로 해놨으니까 카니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야,
카니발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는데 요거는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해드렸어요.
엄청나네요, 진짜.
두 가지 방식으로 해드렸는 게, 물론 이제 카니발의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카니발은 요 뒤편 턱이 있어요. 칠 센티미터 턱이 있어서 서랍을 만들거나, 그죠? 레일을 달아서 뒤에 서랍을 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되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이 카니발 차량의 이제 단점이고, 대신해서 문을 열 수 있도록 이 단 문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일 단 꺾고 이 단 꺾고, 예, 그 턱을 감안해서 이 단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또 길이도 천백인데 천사백오십까지 아.
네, 꺾어서. 네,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낚싯대나 파라솔 이런 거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 천상에 지금 이십칠 센티미터짜리가 올라갔거든요.
네.
들어갔는데 이것도 여기는 공방이다 보니까 약간 더 낮춰 드릴 수도 있고 약간 더 올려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올려드릴 수도 있고, 제가 잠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요, 저희들의 기본이 거실형 차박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거실도 만들어 드렸고, 그거보다도 우선은 수납 공간을 양쪽으로 해서 두 개를 별도로 만들었어요.
네,
노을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아드리기 위해서. 한쪽은 사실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않고 그냥 감성 캠핑을 위한 어떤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이쪽에 전기 시스템이라든가 전기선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쪽은 신수납이라고 합니다. 저희들 신수납, 새로 구상으로 만들었던 수납장에 들어가고요.
어, 네,
이쪽 편, 이쪽 편은 요거는 저희들이 초창기에 만들었던 수납장인데 카니발에 접목을 시켜봤어요. 근데 여기는 수납이 정말 많이 됩니다. 여기보다 최소한 네 배, 다섯 배 이상 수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까치발이 올라가고요.
네, 식탁,
식탁처럼 쓰실 수가 있고, 여기 밑에 문을 달아드렸어요.
네,
그래서 수납 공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 위에도 엄청 많이 자주 쓰는 멘트가 있습니다. 다이소 소쿠리 이천 원짜리 푹푹푹푹 넣으셔가지고 많이 꼽아가 다니시고 패키지로도 넣어가 다니시고 수납 공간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위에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네.
아. 앉아서 제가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그래도 위에 살짝 살짝 대이시죠. 허리, 솔직히 허리 살짝 굽였어요. 그거는 침상 키 크신 분들은 조금 낮출 수 있다.
낮출 수 있다. 아,
그리고 여기 앉아서 view를 바라보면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간단하게 컵라면이나 그 외에 커피, 티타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식탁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번 오실까요? 거실 한번 이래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아늑해요.
카니발에서 거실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고, 근데 이 공간이 나옵니다.
야.
이 공간이 나오는 게 맥공방, 맥공방만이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간단하게 차는 차주분께서 여기 공간에 앉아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양쪽 문을 열어놓고 앉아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물론 까치발이 올라갑니다.
네.
두 개로 해서 같이 올라가고요. 까치발이 올라가게 되면 총 기장은 천칠백오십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양쪽 두 개 올리시면 두 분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드린 상태에서 거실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거실은 우리가 항상 자랑하는 네. 거실형 차박 시스템의 메인 컨셉인 고급스러운 우드 타일 깔아 드릴 거예요. 바닥에 합판 딱 깔아 가지고 여기도 온열 가능합니다.
온열돼요.
온열 가능합니다. 온열 필요하신 분들은 이야기하시면 추가 옵션에서 충분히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아, 오.
공간 활용을 해서 수납 공간 충분히 만들어 드렸고, 수전, 수전, 오수 이십 리터, 정수 이십 리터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려서 펌프로 간단하게 여기서 샤워하기는 좀 그렇겠죠.
네.
<laughs> 여기에서 뭐 이빨 닦고 간단하게 뭐 야채 같은 거 씻고 뭐 컵라면 하나 정도 먹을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으로 해서 수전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것도 뒤에 외부 샤워기가 달려 있어요.
아, 외부 샤워기까지.
예, 달려 있습니다.
어.
상태로 시스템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요거는 카니발 정말 차가 좀 이렇게 작거든요. 저 나름대로 구상 있게 전국에 있는 어떤 캠핑카 업체의 모든 대표님들께서 또 그 연구진들께서 직원들께서 이 카니발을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좁은 공간에 어떻게 어떻게 짜넣어 가지고 지금도 연구하고 있겠죠. 공방에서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완성된 건 아닌가요?
완성된 거죠. 완성된 건데 여기에서 거실형 차박 시스템을 좀 더 갖추려면 이게 이쪽에 돌아서 가고 냉장고 들어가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단지 스타렉스보다는 조금 조금 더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늑하죠? 예, 예.
기존에 카니발 갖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건데 문의 전화 엄청나게 올 것 같아요.
많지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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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봤을 때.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많이 와도 못한다니까.
그럴 것 같아요.
공방밖에 안 돼서 공장이 아니라 대량 생산이 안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대 반, 이 정도밖에 생산이 안 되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도 제작하거나 주문할 때 너무 막 재촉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제 못하지. 내가 아예 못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시간을 갖고 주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멋진 캠핑카로 거듭날 것 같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다음 차량 한번 보실까요?
네, 대표님, 이 차량은 모하비 차량이죠?
예, 모하비 차량입니다.
아, 이전에는 카니발, 지금 모하비.
까지 해왔던 시스템이 스타리아, 스타렉스, 카니발 그 정도로 계속 해왔었죠. 그냥 전번에 그 노을에서 왔다 가시고 나서 아니 뭐 광고를 어떻게 했길래 하루에 전화가 한 스물 통씩 에스유브이도 하느냐, 그리고 도전적이신 분들 왜 안 하느냐 이러신 분들이 많아.
네.
차는 똑같은데 왜 안 하느냐인데 사실 차가 많이 작아요.
네.
해놓고 나면 많이 불편할 수도 있고. 근데 이 차량은 차주분께서 한번 맡겨보겠다 해서 오신 차인데 일 인 차박 시스템입니다.
어, 네. 일 인 차박 시스템.
혼자 전국 팔도 광산 다 한 돌아다니 다녀보겠다 해서 만드신 건데요.
어,
위에 팝업 텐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실형으로 해서 살짝 사용만 하시고 위에서 주무시겠다. 침상의 개념은 별로 없이 해도 된다. 그냥 밑에서 간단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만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어 봤는데 이것도 사실 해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에스유브이 이제 전화하십시오.
네.
자신 있게 해드리겠다고 내가 한번 큰, 큰 소리 쳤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대표님 지금 말씀하신 거 지키셔야 돼요.
아이고 합니다. 공방은 합니다. 아, 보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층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생활을 하시고 잠은 이 층에 주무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어떤 구상을 가지고 했는 거고요.
개방을 하면 네. 아,
차주분께서의 의도입니다.
네.
의도고, 그래서 무시동을 두 개로 빼드렸습니다. 두 개로 빼드리냐면 하나는 일 층에서 사용을 하시고 위에 가지고 올라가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어, 일단 한 개를 더 토출구를 하나 더 빼놓은 상태입니다.
오,
물론 무시동 가능합니다. 이 차 가능하고요. 이 차는 배터리 부분이 조금 하나 타이어 박스를 부셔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을 세 개로 만들어 드렸어요. 세 개로 만들어 드렸는데 배터리가 여기 무시동하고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이구나. 네. 야, 이렇게 안쪽으로 설비가 갖춰져 있고,
예, 들어가 있고, 어, 무시동하고 전자레인지를, 이분은 전자레인지 사용을 많이 하시는가 봐요. 전자레인지 사용을 많이 하신다는 것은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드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주의로 이제 여행을 하시겠다는 건데, 캠핑 문화가 사실 인스턴트 식품 많이 드시는 분이 있고, 무조건 나와가지고 불때가 해 드시는 분이 있고, 그죠?
네. 네.
가서 사 드시는 분이 있고, 여러 가지 부류가 있겠죠.
네.
캠핑 문화가 그러니까.
요즘에는 밖에서 요리해 먹고 하는 것도 이제 불법이 될 확률이 많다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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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전자레인지 놓고 간편하게 인스턴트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스텔스 차박 위주로 간단하게 안에서 해결하고 또 움직이고 여행을 다니시겠다는 분이거든요.
네. 아, 네.
자, 들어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에도 정말 차박할 수 있던 시스템이 모두 갖춰져 있네요.
이분은 좀 키가 좀 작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침상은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어요. 제가 백칠십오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 살짝 대입니다. 조금 불편해요.
세분화가네요.
저는 사실 불편한데, 여기서 사부작 사부작 다 해드시고 움직이고 잠은 위에서 주무시겠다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이해를 해주셔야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전자레인지는 뒤에 이쪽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아,
앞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여기서 전자레인지 꺼내 가지고 해드시고 여기 올려서 먹고 이렇게 움직이시려고 하시는 분이에요.
접이식 식탁.
시스템으로 하든 에스유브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각자 그 개성이 되게 강해요. 차 자체가 개성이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개성이 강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이런 분들 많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요렇게 저렇게 해달라 그러면 어느 곳이든 맞춰드릴 수 있는 곳이 맥공방입니다.
그러니까 맥공방의 장점이 그거 같아요.
예, 예.
그냥 준비된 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캠핑 차박 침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예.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가 어디죠?
맥공방입니다.
<laughs> 이렇게 시스템 갖춰져 있고요. 여기서 뭐 꼽아 가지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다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이백이십 설치해 드렸고, 네. 자, 여기서 메인 컨트롤 누르면 다 들어오고 전압 게이지 다 확인할 수 있도록 다 이 상태를 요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음. 그럼 여기 인산철 배터리 몇 암페어 들어가 있죠?
삼백 들어가 있습니다.
삼백 자 들어가 있고,
예, 예. 기본 우리 삼백이고요. 삼백, 사백오십, 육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주행 충전기도 달려 있겠죠?
당연하죠. 안 달리면 어떡해요.
아, 역시. 네.
이거 내리시고, 자, 요거를 처음에 주문한 건 아닌데 싱크대를 여기 꼭 넣어 달래요.
네.
이분은 네. 여기서 이빨을 닦으시든지 앉아가지고 이빨을 닦거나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인데, 요거를 돌리셔가지고 잘 들어가죠.
아, 네. 간단하게, 간단하게 세수하고, 양치하고, 뭐 야채 같은 거 손질하고, 뭐, 네.
그래서 뭐 하고 그냥 손 씻고 뭐 그냥 숟가락 하나 씻어서 그냥 해 드시고요.
네. 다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해 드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만들어 드렸고, 요거는 침상이 있는 한계로 이 문을 못 열어요. 그래서 이쪽 문을 열면 청수, 오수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이쪽으로 확보해 드렸습니다.
아, 반대쪽에. 아,
물론 외부 샤워기 달려 있고요. 달려 있습니다요.
보여주세요.
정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아, 있네. 그러니까 문을 열고 밖에서 간이 텐트 쳐서 간단하게 뭐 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쪽으로 물통 넣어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요거 만들고 요거 만들어 달라 했는데 요 공간이 비어요.
네.
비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무료 서비스로 그냥 하나 만들어 드리는 거야.
채워야죠.
세트화 시켜 드리는 거야.
네.
요런 거는 서비스 얼마든지. 왜? 맥공방에는 남아있는 게 나무밖에 없어요. 나무하고 인심밖에 없어. 두 가지와 <laughs> 나무하고 인심은 여기 들어있고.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재단한 게 캐드 공정이 치수가 다 나와 있나요?
저는 캐드 안 합니다.
아, 그러면은 전부
될 수 있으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수작업으로 하고 나머지는 캐드를 약간 빌립니다.
수작업으로 다 하신다. 아, 그렇군요.
예, 약간 빌려. 요런, 요런 문짝.
네.
요런 문짝은 제가 따기가 힘들어요. 힘들어서 그런 문짝은 캐드화 시켜서 조금씩 따가지고 오고, 나머지는 다 수작업으로 거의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도 원하시는 대로 맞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맞출 수 있다.
예, 예, 예.
여기 맥공방에 다 가능한 거 아니에요?
하락하면 내가 슈퍼맨이 돼야 되고.
에이, 다 가능하시잖아요, 대표님.
예. 모하비가 그렇게 작은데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나 이런 거를 여기 배터리를 넣었거든요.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뒤에 무시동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그 공간 안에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냥 수납 공간을 최대화 시켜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 공간들이 수납 공간들이에요.
아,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박스를 네 개로 만들어야 돼요. 해보니까 그럼 여기는 많이 높고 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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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네 개로 해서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에 까치발까지 올리시면 요게 천팔백칠십이 나옵니다.
어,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뭐 일 인치 침하기 좋겠네요.
그죠? 혼자 분이 뭐 꼭 여기 안 올라가셔도 혼자 주무시려고 그러면 여기 주무실 수 있고.
네. 비가 많이 오거나 장마질 때는 아래서 쉬고, 쉬시고, 날씨가 좋은 날은 위에서도 쉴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예, 무시동을 달아놨기 때문에 위에서 주무실 수도 있고 밑에서 주무실 수도 있고.
네. 아,
비가 올 때는 사실 팝업 텐트는 조금 벌, 바람도 불고, 그죠?
네.
그럴 경우에는 혼자 주무시는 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주무시기. 야, 대표님, 이거 큐엠식스 차량 아닌가요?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도 이렇게 차박형 침상을 만들 수 있다고요?
예, 가능합니다.
모든 게 가능하네요. 카니발, 스타렉스, 스타리아, 모하비, 산타페도요.
예. 예. 싼타페도 들어도 되고 어떤 차든 들어도 상관없어요.
아, 그럼 모든 차량을 에스유브이 차량 어떤 차량이든 오면
다 이렇게 다 꾸며드릴 수 있어요. 에스유브이 시장이 지금 어마어마하더라고. 야금야금야금 손을 대고 있습니다.
혹시나 일반 승용차도 되나요, 대표님?
승용차는 좀 어렵겠죠.
<laughs> 후문이 열리는 차.
후문이 열리는 차. 예.
레이는요?
가능하죠.
레이 가능해요?
예.
아, 레이 차량도 기대가 돼요.
다음 주에 오시면 레이 하나 찍을 수 있는데.
예, 레이도 지금 차박형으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laughs> 많아요. 예.
공간이 좁아가지고 레이 형식을 꺼려하시는 업체들이 정말 많아요.
레이도 천칠백오십까지 나옵니다.
천칠백오십이요?
예.
그럼 우리 성인 남성들 기준으로 했을 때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겠네요.
충분히 주무실 수 있죠.
그럼 네,
요 차 같은 경우에도 천팔백오십이 나옵니다.
천팔백오십이요?
예, 예.
그럼 이 차량은 키 크신 분들도 다 이용할 수 있겠는데요?
이동할 수 있죠. 아보이자 당기고 수납 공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공간 하나, 둘, 세 개 만들어 드렸고요.
아, 너무
확장 선반.
확장 선반을 올리면 이렇게 편리하게 천팔백오십까지 사이즈가 나온다.
예. 천팔백오십까지 나옵니다.
네,
나오고, 여기에서 여기가 까치발 올렸을 때 천팔백오십.
천팔백오십.
줄자 하나 줘보세요.
그러네요.
천팔백오십 나옵니다.
정말 키 크신 분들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나오고, 폭도 뭐 거의 뭐 천이백육십까지 나옵니다.
천이백육십.
예, 천이백, 충분히 주무시죠.
천이백육십이면은 성인 두 분도 충분히 놓을 수 있겠는데요?
스타렉스도 천이백삼십밖에 안 나오니까.
네. 대표님 한번 앉아봐 주시겠어요?
그죠? 어, 제가 앉아도 충분해요.
어, 여유가 있어요.
예,
대표님 키가 제가 기억하는 게 백칠십오 센티미터잖아요.
예, 예.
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가능하다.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는 돼요. 예, 낮춰서만.
창을 조금 낮출 수 있나요?
조금 더 낮출 수도 있고 조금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아, 모든 게 구매하신 분들의 체형에 맞게 조정 가능하다.
그렇죠, 그렇죠. 예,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스탠드로 해가 식탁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분은 요 좀 넓게 쓰기 위해서 한쪽만 하셨는데 이쪽 다 하셔도 상관없고요.
네네. 두 분이서 간단하게 캠핑하기에는 딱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요거는 뭐죠, 대표님?
요것도 수납함입니다.
아, 수납함.
예, 수납함. 아예 박스 빼고 수납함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아, 순정 그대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캠핑을 위해서 일산화탄소기.
맞습니다.
전기 시스템도 넣을 수 있나요?
넣을 수 있습니다. 요 공간에 넣어도 되고 요 공간에 넣어도 됩니다.
아, 필요해서 전기 시스템도 넣을 수 있고.
그렇죠. 근데 보통 에스유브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파워 뱅크 들고 다니시니까, 예, 그게 낫죠.
파워 뱅크? 아, 그게 낫겠네요.
예.
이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대표님?
제작 기간은 스타렉스하고 똑같습니다. 약 한 열흘 정도, 십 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십 일이면 된다. 네.
물론 옵션에 따라서 날짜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어요. 요새 파워 뱅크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가구만 하러 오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다 많이 단축됩니다. 한 삼, 사 일이면 가구 전체 다 제작해서 어, 출고할 수 있는 방향이 되고요.
아, 네.
카니발 같은 경우에 스타렉스하고 금액 작업 공정이나 작업 기간은 조금 많이 걸려요.
네.
차가 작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나무가 적게 들어간다고 적게 받을 수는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뭐 공정이 어렵다고 해서 많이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기본형으로 들어갈 경우 금액은 삼백이십 똑같습니다.
삼백이십.
똑같고, 에스유브이는 사실 금액 책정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오시는 분들이 개성이 너무 강하고 생각이 너무 많으셔. 그러고 설계까지 해가 오시는 분들. 근데 그 설계에 맞게 적당한 합의점을 찾아서 견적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책정이 조금 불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렇다고 덤튀기 씌우지 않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아마 카니발이나 모하비 차량, 에스유브이 차량 가지신 분들이 정말 연락이 많이 올 텐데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죠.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방이라서 대량 생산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간은 걸리더라도 완벽을 요구하는 우리 맥공방 그거 꼭 지켜주시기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꼭 구경 오셨으면 너무 좋은데, 이 앞에 과수원에 오만 오천 평 배밭이 있잖아.
아,
오늘 올 때 보셨죠?
네, 봤어요.
꽃 활짝 폈죠?
네네.
장관이죠?
네.
그거 한번 쫙 촬영해가지고, 드론과 촬영해가지고 요번에 이거 보러 오신 분들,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맥공방 앞에 배꽃 지금 펴 있는데요. 맥공방에서 캠핑카도 구경하시고 배꽃을 배경으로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네요.